안녕하세요. 바쁘신 우리 직장인분들 위해서 출퇴근 시간에 간략하게 확인하는 코인체크TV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도지코인, 머스크, 우주선 발사 실패, 도지코인 하락세 전환 되어 있죠. 어제 스페이스X가 로켓 발사를 실패하여 도지코인도 같이 하락이 나온 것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기사 확인 후에 빠르게 차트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우주개발 기업 스페이스X는 우주선 스타쉽이 발사 후 폭발하여 우주궤도 도달에 실패했다. 스타쉽 우주선은 남부 텍사스의 발사대에서 발사된 지 몇 분 만에 멕시코만 상공에서 폭발했다. 외신들은 우주선이 궤도 도달에 실패했지만 치명적인 실패는 아닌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머스크의 기업이 우주선 발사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이날 뉴욕장 출발 시점까지 도지코인 가격은 주요 종목 대부분 하락한 가운데서도 상승세를 이어갔다. 시장에서는 만약 이날 스타쉽 발사가 성공할 경우 도지코인 가격을 더욱 끌어올리는 역할을 할 것이라는 기대가 높았다. 그러나 발사 실패 소식이 전해지면서 도지코인 가격은 하락세로 돌아선 후 낙폭이 확대되고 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도지코인 1시간봉 차트인데요. 어제 영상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건 두 가지였습니다. 이 초록 추세선을 돌파하고 지지받는 retest가 나오면 여기에서 매수하는 타점이 있고, 아니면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눌러줄 때 이 빨간 색깔 추세선 부근에서 모아가라, 그 다음 상승이 나올 때 매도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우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발사에 대한 기대감으로 어느 정도 상승이 좀 나왔으나 실패했기 때문에 실망 매물이 나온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현 시점에서 빨간 이 추세선도 지금 이탈을 해준 상태긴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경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0.082 손절을 잡고 대응하시는 방법이랑 0.082달러를 지켜주고 여기서 빨간 색깔 추세선 다시 위로 올라온다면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실망 매물은 벌써 다 나온 것 같고요. 여기서 0.082 손절 잡고 대응하시는 방법, 빨간 추세선 위로 올라온다면 상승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포지션 유지하시면서 들고 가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린 게 이 빨간 추세선 부근에서 매수하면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매수는 이쯤에서 되셨을 거고 손절은 여기. 그러면 이쯤에서 사셨다면 손절의 길이는 이만큼이겠죠. 색깔을 좀 바꿔서 보여드리면 보시면 손절은 이 정도의 길이고요. 만약에 이게 추세 위로 올라와서 익절을 한다면 최소한 이 정도는 수익을 챙기실 수 있기 때문에 손절은 3.4%, 익절을 가져간다면 7.16% 정도로 약 2대1 손익비가 될 수 있습니다. 추세선 위로 상승이 나와준다면 해당 부분보다 추가적으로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1차 저항대는 기본적으로 빨간 색깔 이 추세이기 때문에 빨간 추세선 위로 올라와서 지지받고 상승이 나오면 최소한 이 구간은 드실 수 있는 겁니다. 현재 이런 흐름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흐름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손절가를 조금 조정해야겠네요. 이런 흐름으로 간다는 가정하에 손절가는 0.081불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만큼 하락하더라도 다시 retest 받고 뚫고 올라간다면 1차 저항이 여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염두를 해두셔야 되고, 이런 흐름이 나와도 저희는 수익입니다. 왜냐면 저희가 잡은 타점이 이 타점에서 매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가 이어진다고 해도 여기서 이만큼 수익을 챙기실 수 있고, 손절은 이만큼이기 때문에 손절보다 익절이 2배 이상 길어지는 괜찮은 손익비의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차트 분석과 기사, 시황 분석으로 저희 회원분들은 큰 수익 챙겨 가시고 계신데, 이렇게 분석드린 타점을 토대로 2월 13일 우리 오영석 회원님 스택스 매수하셔서 3월 2일 날 한 달도 지나지 않은 채 246% 수익 챙기셨고요. 3월 8일 박인순 회원님 룸네트워크 73% 3월 9일에 매수하셔서 14일 날 매도하신 일주일이 지나지 않은 채 급등 73% 수익 챙기셨으면서 여러 알트코인에 많이 물리시거나 손실 보신 분들 손실 복구할 수 있게끔 큰 수익 챙겨 가실 수 있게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복구가 힘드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제 전화번호 010-7480-3353으로 문자 한 통만 편하게 코인 안녕하세요 룸네트워크 도지 도지코인 편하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타점 분석 진행해서 좋은 타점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 다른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의 분석 및 코인 시황 직장 다니시면서 하나하나 찾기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대신 출퇴근 시간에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 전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